드론기님. 아, 드론기님은 이 커피 머신 판매 회사에 다니시나? 드론기로 커피 머신 바꾸려고 고민하고 있었는데. 두 아이 키우는 집사예요. 10살 첫째 남아 중성화 완료, 3살 둘째 여아 중성화 완료. 키우고 집에 오픈형 화장실 2개. 하나 더 있으면 좋은데. 탑트리 화장실 3개 사용 중. 탑트리 화장실이라는 게 그건가? 뭐지? 캣타워인데 화장실 밑에 있는 거 말하는 건가요? 화장실 2개는 작은 방 각 모서리에 있고 3개는 거실 각 모서리에 3개 두었습니다. 둘째 꼭 거실 가운데 응아를 싸요. 와! 둘째가 꼭 거실 가운데 응아를 싼대. 와, 이거 재밌다. 이거 옛날에 얘기한 적이 있는데. 이게 드론기님 계신가요? 이거 되게 이거 제가 예전에 얘기한 적이 있어요. 이게 다묘 과정에서 고양이가 거실이라는 핵심 공간 가운데다 똥을 빵 싸놓는다는 거는 middening이라는 영역 표시입니다. Middening. 영역 표시. 내 공간이야. 아, 이런 행동 하는구나. 잘 안 하는데. 예. 둘째가 10살 첫째보다 얘가 지금 영역 표시 훨씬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아니 내 집인데 왜 네 공간이야. 아니 얘가 자기 공간이라고. 네네네. 맞아요. 예, 그래서 딱 거실 한가운데 똥. 그래서 예전에 누구냐 설치원장 나와가지고 호랑이 똥 갖다가 갖다 놓으면은 애들 도망간다고 고양이들 막 약간 이런 얘기 막 웃고 막 한 적이 있어요 옛날에. 그래서 아마 영역 표시에 대한 욕망이 좀 강한 것 같은데 이게 반복된다면 화장실을 좀 늘려준다던가 조금 뭐 펠리웨이 같은 것들 조금 쓰게 해준다 한다던가. 아니요. 거실 구석에 싸는 건 내 공간의 뜻이 아니에요. 거실 구석에 싸는 건 그거는 화장실, 그냥 화장실 실수예요. 쌀 데가 없는 겁니다. 그건 지금 화장실 문제가 있는 거죠. 카페트 위에 똥 싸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미드니 해결 방법 없냐고요? 로봇 청소기 자동 예약도 꺼 놨어요. 거실 로봇 청소기 응아 스키 타서 <laughs> 진짜 아, 대박이겠다 이거 진짜. 미드닝 공간이 정말 풍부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공간이 그러니까 수직 공간, 올라갈 수 있는 공간, 숨을 수 있는 공간, 쉴 수 있는 공간이 너무 많잖아요. 자원이 풍부하잖아요. 그럼 내가 굳이 영역을 표현할 필요가 없어요, 내 공간이라. 그래서 이거는 진짜 환경을 봐야 돼요. 근데 아마 부족하거나 얘는 에너지가 해소가 안 됐거나 이런 것들, 놀이 공간도 없거나 그 먹이 장난감이 낮에 없거나 해소가 안 됐거나, 예. 진짜 살려달라고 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레이 집사님, 안녕하세요. 양선생님. 첫째 고양이가 화장실에 가면 생후 한 달 된 둘째 고양이가 쫓아들어와서 첫째 고양이를 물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게 인제 문제가 뭐냐면 이 첫째 고양이가 있고 둘째 고양이가 있는데 생후 한 달 된 둘째 고양이가 쫓아 들어와서 첫째 고양이를 문다라는 거는 놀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좀 달라요. 만약에 생후 한 달 됐잖아. 그러니까 얘는 화장실이 노는 공간인 거지. 근데 첫째 고양이는 짜증 날 거야. 근데 아마 받아줄 수도 있어요. 귀여우니까 조금. 근데 아마 좀 짜증은 날 거야. 어린아이가 뭐 여러분들이 볼일 보고 있는데 들어와서 뭐 "이모 놀아줘." 막 하면서 막 볼일 보고 있는데 들어오면 당황스럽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이라서 접근을 못하게 조금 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하루 맘소님, 작년에 결혼을 하고 친정에서 7년 키운 고양이 3 마리를 데려와서 같이 살고 있어요. 이번에 아이가 태어나고 지금 조리원에 있습니다. 주변에서 고양이를 보냈다가 1년 뒤에 데리고 와라고 했지만 학창 시절부터 위로가 되어준 아이들을 보낼 수 없어서 고집으로 데리고 있어요. 7일 뒤면 집으로 돌아가는데 아이용품이 들어서다 보면 고양이 스크래치나 방석들이 줄어들거나 다른 공간으로 이동을 해야 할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해줘야 할까요? 3마리 전부 거의 안방에서 같이 생활하고 같이 침대에 누워있거나 안방 창문 해먹 같은 데 주로 누워있어서 거실로 옮기거나 해도 상관없을까요? 아기는 원목 침대로 둬서 따로 분리는 하지 않을 예정이에요. 아이와 관련된 얘기네요. 아이와 관련된. 되게 중요한 이슈죠. 아이랑 관련돼서는 여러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시고 어르신들이 싫어하니까 일단은 고양이에게 좀 독립된 방을 만들어주는 게 좋은데 어떻게 만들어주냐? 환경이 변화되지 않은 상황에서, 그러니까 안방과 최대한 유사하게 만들어주시는 게 좋고요. 보호자님이 쓰시던 채취가 담긴 이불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게 되게 도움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아이한테 익숙해지기 위해서 아이의 향이 나는 베이비 파우더라던가 이런 냄새를 먼저 좀 노출시켜주면서 간식 보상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같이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조금은 도움이 될 겁니다. 예. 이게 좀 스크래치나 방석들이 줄어들더라도 가장 중요한 건 수직 공간이에요. 수직 공간만 풍부하게 된다면은 고양이들은 조금 방석이나 스크래처가 줄어드는 건 좀 괜찮아요. 수직 공간이 되게 중요해요. 수직 공간이 안 줄어드는 게 되게 중요해요.